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워치7 그린 40mm GPS 플러스 블루투스 모델을 놀라운 40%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가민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 20만 7,600원에 득템하세요. 34만 9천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피크펄스 러닝조끼 1+1 득템 기회. 초경량의 생활 방수 기능까지 갖춰 마라톤, 트레일 러닝, 등산 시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37% 할인된 29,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스마트한 기능이 만난 가민 릴리2 클래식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우아한 실버 플러스 세이지 그레이 색상의 패브릭 밴드로 편안함까지 더했습니다. 건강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2위입니다. 가민 포러너265 러닝 스마트워치는 당신의 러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GPS 기능으로 정확한 기록을, 화이트스톤 디자인으로 스타일까지 잡았죠. 지금 바로 멋진 러닝을 시작해보세요. 1위입니다. 가민 포러너 570은 당신의 러닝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스마트워치입니다. GPS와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정확한 기록과 연결성을 제공하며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3.54cm 디스플레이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79만 9천원으로 당신의 러닝 파트.